문법 문법 한국어 문법. 으쌰 으쌰 으쌰라 으쌰.
네, 안녕하세요. 자, 이백이십 번째 시간입니다. 는가 하면, 와, 많이 왔죠? 이백이십 번째. 이백오십 번까지 할 것 같은데요. 내용은 삼백 개도 넘죠, 사실은. 제가 처음에는 뭐 한 이백오십 개 정도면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요. 이게 만들다 보니까 아, 이게 또 뭐 고급의 또 부분에 있어서 빠트리, 빠트리면 안 되는 또 문법이 또 많더라고요. 어쨌든 뭐 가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글자를 크게 해보겠습니다. 네. 자, 크게. 네. 자, 이 항아리가 왜 나왔을까요? 여기 문장에 보면 김치 얘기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보충, 그, 그 참고 설명을 좀 드리려고 이 김치를 가져왔는데요. 그, 이 김치는 여기 보면 땅 속에 이렇게 묻었잖아요. 땅 속에. 그래서 그 이 김치를 그냥 반찬으로 여기 보면 반찬으로만 먹는가 하면 찌개나 다른 반찬의 재료로도 쓴다. 뭐 이 예, 예전 지금은 이제 김치 냉장고도 있고 뭐 지금은 뭐 슈퍼마켓에 가면 여름 음? 채소도 있고 뭐 딸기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뭐 옛날 그런데 이제 옛날에는 그 그런 게 없을 때는 이제 김치 하나 가지고 김치찌개, 김칫국, 또 김치 부침개, 또 만두 속에도 김치만두, 뭐 김치로 만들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음, 그래서 김치를 많이 많이 땅 속에다가, 그래서 그 원리가, 이 원리를 이용해서 김치 냉장고가 탄생한 거죠. 뭐 다른 나라에는 김치 냉장고라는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국에 이제 그런 이 땅 속의 온도, 영도에, 영도, 영, 그 아무리 추워도 땅 속은 그 깊이 들어가면 영, 영하로 내려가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최적의 상태를, 네, 이 김치 그 장독이 이렇게 눈이 오고 막 해도, 네, 이렇게 맛을 유지시키는 발효, 발효 음식 한국의 대표, 네, 그렇죠. 자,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는가 하면은요, 어, 이제 그런 한편 <clears throat> 또 뭐 기도하고 기도하다, 어? 이렇기도 하고 저렇기도 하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요, 상반되거나 다른 경우도 있다는 뜻. 어떤 말이냐면은요, 그, 이, 그런 한편은 상반, 또 기도하고 기도하다는 이렇기도 하고 저렇기도 하다. 어, 이렇게 그런 반면이 상반되는 거고요. 그런 한편은 또 비슷한 말을 나열하는 의미가 있어요. 이게 그냥 무조건 다, 어, 그 반대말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한번 보겠습니다. 에, 민수 씨는 성실한가 하면 게으른 면도 있다. 이거는 분명히 그 반대죠. 성실, 게으르다. 그렇죠? 또 이 번 주말을 의미 있게 보내는 학생이 많은가 하면 어, 외롭게 보내는 학생도 있다. 그래서 의미 있게는 이제 뭐 재미있게, 뭐 보람 있게 이런 거고, 근데 외롭다는 정말 뭐 아무 의미 없이 시간 낭비하면서 그런 뜻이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어, 지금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코로나도 그렇고 하여튼간 대학교 강의를 지금은 안 하고 있지만 그, 그 이제 중국의 학생들은요, 보면 저 남방 정말 며칠 동안 그 끝에서 끝에 겨울이 전혀 없는 지방에 있던 학생들이 그 겨울이 있는 그 지역으로 대학을 오는 경우, 대학 입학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막 친구가 없고 또 그런 학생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또, 또 이거 중국 지역에는 또 문화시설, 뭐 극장이나 무슨 공연이나 이런 게 좀 부족해서 좀 그래요. 그래서 저는 주말만 되면 꼭 학생들을 데리고 많이 아니고 이게 등산을 항상 다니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뭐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공부만 하고 그러면은 정말 아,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문장을 제가 만들게 된 건데요. 음. 또 삼 번 김치는 밥 반찬으로 먹는가 하면 찌개나 다른 반찬의 재료로도 쓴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된장찌개, 김치, 김치찌개, 뭐 김치국, 뭐 만두 속에도 들어가고 부침개 뭐 이런 거, 네, 김치로 많이 만든다 이거죠. 또 뭐 두부김치 이런 것도 있고요. 네. 자, 그래서 어, 사 번 인간의 마음은 호화롭고 풍족함이 좋은가 하면 때로는 소박하고 간결함이 편할 때가 있다. 인간의 마음은 호화롭고 풍족한, 호화롭고 풍족하잖아요. 그러면 뭐가 있냐면 그거를 제가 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많으면은 그거를 남한테 뺏기지 않으려고 막 관리하고 신경 쓰고 하는 게 항상 불안한데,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예?
뭐 도둑이 들어와도 마음대로 가져가. <laughs> 응? 뭐 하여튼 소박하고 간결한 그럴 땐 편해요. 집에 뭐 정말 뭐 비싼 게 많이 있고 나 혼자 사는데 외출했어요. 어이, 도둑이 들어오면 어떡하지? 이제 그런데 이제 아무것도 없을 때는 이제 소박하고 간결함이 편할 때가 있다. 물론 아무것도 없는, 없어도 걱정이 되고 많아도 걱정이지만 그래도 적당히, 네, 그런 게 좋겠죠. 자, 다음 넘어가. 준비한 게 많은데 여기서 또 끝나는 분들을 위해서 소개를 해야 되겠죠. 어떤 분은 여기서 딱 끊는 분이 있어요. 두 번째도 있어요. 여기 보세요. 두 번째. 이거 어, 또 다른 뜻이 는가 하면이 있고요. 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게 는가 하면이 또 다른 뜻이 있어서 이렇게 문장을 제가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 아, 이거 그냥 이대로 끝나면 설명이 좀 부족한데, 네, 그래서요. 이제 두 번째 뜻은 뭐냐면요. 어, 앞에서 언급한 내용을 부연 설명한다. 요게 좀 다른 게 있어요. 음. 자, 보세요. 기타를 배울 때 어떻게 하는가 하면 먼저 악보를 공부해야 한다. 이거는 상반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부연 설명하는 거예요. 추가로 설명하는 거예요. 어, 또 이거, 이 두 번째, 이 문제가 어디서 나왔는가 하면 지난달에 배운 책에서 나왔어. 응? 자, 이런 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상반되는 게 아니에요. 어, 이런 경우도 사용한다. 그렇죠? 네. 이걸 이제 다른 말로 바꿔서 하면 뭐 이 문제가 어디서 나왔냐 하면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냐, 냐로 해도 같은 의미가 될 수가 있, 있죠. 자, 그러면 그, 아, 제가 여기서 정답을 써놨네요. 이 정답을 써놓으면 안 되는데 이걸 정답을 일단 작게 해놓겠습니다. 어? <laughs> 네. 굉장히 작아졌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됐네요. 요즘 날씨는 밤에는 요즘 날씨는 밤에는 쌀쌀한가 하면 낮에는 춥기도 하다. 여기서 이제 쌀쌀하다 하고 춥다는 같은 뜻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어, 춥기도 하다를 이렇게 바꿔야 돼요. 자, 이렇게 춥기 낮에는 따뜻하기도 하다, 반대말로. 그렇죠? 왜 글씨가 이렇게 되지? 네, 따뜻하기도 하다. 어, 네네. 여기서 요즘 날씨가, 날씨, 날씨는요, 날씨 가로 해야 되네요. 요즘 날씨가 밤에는 쌀쌀한가 하면 낮에는 따뜻하기도 하다. 그렇죠? 온도차가 크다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내려야 되겠죠? 이 악보, 아까 악보 설명을 해드린 게 악보가 이거예요. 이거 악보. 이거, 이게 악보예요. 악보 아시죠? 도레미파솔라시도 할 때 이 악보. 네네. 이 악보예요. 음. 이게. 아, 저는 이제 악보를 이용, 그, 저, 저도 이제 뭐, 악기, 이게 뭐, 기타, 클래식 기타, 뭐, 오카리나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관악기도 가끔씩 하는데요. 바쁠 때는 못 하죠. 그러면 악보대, 악보대, 보면대라 그러죠. 놓고 이제 항상, 예, 그냥 뭐 음계만 외우지 않고 악보를 봐야 이제 좀 깊이 있게, 예, 그 뭐죠, 실력이 좀 늘어나, 키울 수 있죠. 네, 그래서 악보, 네, 악보. 자, 음, 자, 어, 나, 그 사람은 성실한가 하면 지도력도 없어서 대표 역할을 잘할 거예요. 이거 좀 이상하죠? 어, 이 좀, 이게 틀, 틀린 부분을 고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성실한가 하면, 이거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상반되는 말만 있는 게 아니라고. 예? 어휴, 상반되는 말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그 무조건 상반되는 걸로 생각하면은 어, 문제를 풀 수가 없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요, 그 사람은 성실한가 하면 지도력도 없어서, 이제 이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요, 처음에 제가 그 한 것처럼 여기 그런 한편으로 해석해야 돼요. 그런 한편, 이 그런 한편으로 해석해야 돼요. 그런 반면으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런 반면으로 해석하면 아, 이상한 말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성실한가 하면 지도력, 여기 도에 주목해 주세요. 도. 이 도, 도는 뭐냐면 이, 이 성실은 긍정이에요. 그렇죠. 지도력, 도는 이렇게 긍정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지도력이 없다가 됐어요. 그러면 여기를 어, 없다가 아니고 지도력도 있다로 바꿔야 돼요. 있다. 있다. 없다가 아니라 그 사람은 성실한가 하면 지도력도 있어서 대표 역할을 잘 할 거예요. 이렇게 돼야죠. 이 없다가 잘못된 거예요. 응? 없. 응? 왜냐면 여기 도, 도는 두 가지 나열이잖아요. 성실한 거, 지도력 두 가지가 다 좋아, 이런 뜻이에요. 예. 그래서 이거는 그런 반면의 의미를 갖지 않아요. 자, 그래서 그, 이, 이거 헷갈리는 것 때문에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어요. 네. 우선 이걸 보고 잠깐 넘어갈게요. 예, 과거 완료에는 앗 얻는가 하면 명사 이었는가 하면으로 하시면 되고요. 현재는 는가 하면 이거 뭐 어, 어, 어디 여기 성실하다, 예, 이거 한가 하면 은가 이거네요. 그렇죠? 현재, 예, 예. 그렇죠? 어, 이건 동사가 아니에요. 이거 형용사예요. 어, 요거는. 그래서 요거 은가 하면이 이거에 해당되는 거예요. 네, 네. 은가 하면은 자, 명사. 예, 이건 이제 있다 없다도 있는가 하면 없는가 하면도 되는데 여기다 좀 안 썼네요. 인가 하면 이것도 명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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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음. 자, 자, 여기 예문, 그, 저기, 연결하는 문장이 다섯 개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 그 반면이 있고 그런 한편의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게 있어요. 다 그 반면의 뜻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보겠습니다. 그 올 겨울 중부지방은 폭설로 고생을 하는 반면, 그렇죠. 여기서 이제 하는, 우리가 이제 그거 하는 거니까 이제 쓰면서 해야 되겠죠. 그, 제가 보겠습니다. 고생을 하, 아이고, 고생을 하는, 하는 반면, 어, 하는, 아, 아니구나, 아니야. 잘못 썼어요. 하는 반면이 아니고, 하는가 반면이 아니라고 했는데 제가, 네, 제가 바보 같은 소리를 했네요. 네, 죄송합니다. 지우고요, 일단. 음, 음. 자, 일단 지우고요. 고생을 <laughs> 하는가 하면, 참, 아, 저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고 생각해 주세요. 음. 에, 폭설로 고생을 하는, 아니, 어디 갔어 또. 자, 이걸 보면서 하는가 하면, 아이고, 고, 고생을 하는가 하면, 하는가 하면, 이걸 이제 반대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비슷한 거, 비슷한 말 여기 있네요. 자, 남부지방은 겨울 가뭄으로 인해 산과 들판이 매우 건조하였다. 이거 반대가 아니잖아요. 그럼 고생하다의 반대말은 뭐 편안하다 뭐 이런 걸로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랑 관계 있는, 관계 있는 문장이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남부지방 가뭄으로 인해 산과 매우 건조하다 이러면은요, 산불, 불이 나기 쉬워요. 어떤 바람까지 불면은 옛날에 그 저 강원도 지역에 그런 경우 있어요. 겨울에 눈이 오지 않아 가지고요. 나무 뭐 풀 이런 게 바싹 말라 가지고 누가 담배 피다 버렸는데 금방 불이 나 가지고 몇 년이 지났는데 지금도 거기 있는 분들 고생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겨울에도 적당히 눈이 와야 돼요. 그래야 불이 나도 금방 꺼지죠. 그래서 어, 올겨울 중부지방 폭설을 고생하는가 하면 다른 한편 또 여기서 이제 아까 기도하고 기도하다라 그러죠. 고생하기도 하고 남부지방은 겨울 가뭄으로 인해 산과 들판이 매우 건조하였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볼게요. 처음으로 가보면은 여기 있잖아요. 어? 왜 이게 나왔어? 여기 있네. 이거. 그런 한편, 이 그런 한편으로 에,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한편으로. 고생하는 한편, 이렇게 기도, 고생하기도 하고, 그런 한편, 또 다른 면, 다른 경우, 또 이런 경우에요. 음, 음. 폭설하고 가뭄은 사실 상반되는 것 같지만 피해, 고생하는 건 똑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사업을 하다 보면 순조로울 때가 있다. 그럼 순조롭다의 반대말은 힘들다예요. 힘들다 어디 갔어? 힘들다 여기 있네요. 고난. 그렇죠. 고생. 응? 이거예요. 고생. 네네. 고생. 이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바꾸냐? 바꾸냐 하면은요. 어떻게 바꾸는가 하면 <laughs> 이렇게 되네요. 어, 순조로울 때가 있다 없다 돼요. 있는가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빼고요. 음. 순조로울 때가 있는가 하면 고난을 겪을 때도 있다. 이렇게 하면 맞고요. 삼 번 돈 때문에 절도하는 사람이 이것도 있는가 하면 있는가 하면 이것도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상반되는 느낌이 나오네요. 그럼 반대로 여기 있네요. 다른 여기 있네요. 여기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도 있다. 이쪽으로 내려와야 되겠네요. 음. 돈 때문에 도둑질, 훔치고 뭐 강도도 있는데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을 위해 자신의 희생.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얼마 전 뉴스에서 봤는데요. 그 달리던 차가 갑자기 불이 났어요. 근데 그 사 안에 그 나이 먹은 할아버지 같은데 그 정신을 잃은 거 운전하다가 그 뭐 뇌졸중인가 뭐 해서 그 운전대를 잡고 가다가 딱 멈췄나 봐요. 그래서 뭐 그 차 안에 불 속에 있는 건데 지나가던 사람이 차를 세우고 그 할아버지를 막 꺼내는 그게 뉴스에 나왔어요. 조금 이따 차가 폭발하더라고요. 어? 예, 그러니까 그 사람도 화상을 입은 것 같아요. 꺼내는 게 안전벨트 풀어지지 않아 가지고 그 뉴스를 들어보니까. 그래서 자신을 희생. 이 우리 사회에 이런 분들이 많아야, 예, 행복한 사회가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여기는 는가 하면 반면, 이거에 반면, 반대 나왔어요. 자, 이 일 번은 반대는 아니에요. 음, 다른 한편 이런 거고요. 자, 사 번. 영화배우 이수지 씨는 살을 빼기 위해 며칠씩 굶다. 굶다, 이게 반대가 나와, 여기, 여기 있네요. 폭식. 네, 여기 있네요. 굶다 반대말은 폭식이에요. 이수지 살을 빼기 위해 며칠씩 굶는가 하면, 하면, 음, 한꺼번에 폭식을 하기도 했다, 아니, 한다로 바꿔야 돼요. 한다. 그렇죠. 여, 여, 여기서 지금 과거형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앞뒤가 어, 맞아야 돼요. 문장이. 음, 흐름이 맞아야죠. 자, 오 번. 그 작가의 작품은 예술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다. 평가, 이 뛰어나다의 반대말. 예술성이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하다, 초라하다, 뭐 수준이 낮다, 이런 게 찾아야 되는데 지금 이거 하나만 남았기 때문에 이거요. 어, 작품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평가를 받기도 한다. 뛰어나다, 이거 완전히 반대말은 아니에요. 이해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한편 평가를 받기도 하고 이해하기 어렵다는, 그러니까 이제 수준이 낮다는 평가는 아니고요. 이런 거는 아까 여기서 보면은요, 처음으로 여기 설명을 다시 잠깐 보면은요, 그래서 보면은 이거예요. 그런 한편이 맞아요. 그런 반면이 아니고, 이거는 평가를 받는가 하면 그런 한편 또 다른 면에서는 이해하기 어렵다. 저건 무슨 뜻이야? 이해하기 어려운데? 또 이런 거 있어요. 이해하기 어렵다는 뜻은 그걸 평가하는 사람의 수준, 수준이 어떤 건데 공부를 하고 봐야 이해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모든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게 있고, 그 어느 정도 수준, 지식 수준이 높아야 이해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clears throat> 반대말이라고 보기는 네, 어렵습니다. 그런 한편, 네, 이런 뜻이 맞습니다. 자, 자 그러면 자, 어, 다음 시간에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